자, 이천이십 년 어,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타이슨의 단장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후수입니다. 원앙마차림 갈게요. 상대분 기마 선수고요. 자, 이런 분입니다. 예. 마친출. 어, 차기를 잘 접었네요. 예, 포가 넘고. 예, 기마 정형입니다. 자, 중앙에 병을 열고 마친출. 자, 자원악만대 이 변형입니다. 아, 그냥 모아서 두셨네요. 그 제가 이 차기를 지금 열 수 있는데 그냥 그 초의 권리로 이 놔두겠습니다. 여기는 욕심지 안 내고. 자, 사 한번 올리고. 아, 이, 이거는 좀 얘기가 약간 좀 틀린데요. 어, 열죠. 포가 넘고. 자, 이 공격보다 좀, 어, 수비적으로 좀 가시는 것 같은데 올리겠습니다. 사 닫고 이제 포가 넘고 이 그 정도. 그 대차한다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그 선수 효과가 좀 떨어지는데요. 자, 지금 타이밍에 어, 병이죠. 병을 한번 올리고 그 대차하자고 그러면 받아들여야죠. 자, 병이 걸렸으니까 한번 올리고요. 예, 취하고. 자, 상대차가 나와서 이제 공격하자. 아, 그거 안 두십니다. 예, 병을 이제 걸었죠. 자, 올리고. 자, 이 자리 가서 한번 물어볼까요? 어, 어떤 식으로 받나? 아, 아니면은 그 상대차가 이게 나오는 게 좀, 어, 약간 거슬린다. 그 제가 이 먼저 올릴 필요도 있죠. 이런 식으로. 아니면 그 대차한다 이렇게 그 둘 수도 있는데, 어, 병을 한번 올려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는 그 포가 넘어서 이 말을 이쪽, 어, 이쪽 이렇게 라인을 이제 공략하자. 그렇죠? 어, 그렇죠. 이게 나오죠? 자, 지금 이 상이 나가서, 어, 대응을 하고요. 그 다시 한번 넘을 수 있죠. 근데 그 병만 이렇게 피해주면 이 무리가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. 음, 자, 이 궁 한번 내리고.
야, 이 나오죠? 아, 이렇게 하고 이 모은다. 어, 이게 맞네요. 어, 노련하십니다. 한번 나가볼까요? 그 다시 가나? 아, 상이 뜬다고요? 좋아요. 그 살을 취하겠다. 자, 뭐 말을 이렇게 건다. 이거 좀 잘 안 되는 수입니다. 그 차가 이 올랐습니다. 이 포가 이렇게 넘는다. 이런 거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, 자, 마가 이 빠지면은 어, 별거 이제 없는 것 같은데, 자, 시도할게요. 이렇게 갔을 때, 아, 이걸 칩니다. 예. 상과 사 교환하는 거 별거 아니죠? 자, 지금 침투한다. 이게 막죠? 이거 잡는다. 어, 잡을 때 이 장군 치고 이런 거 좀 생각할 수 있는데, 자, 침투하고 싶네요. 지금은 그냥 가만히 포가 넘으면 이 별게 이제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. 지금은. 자, 좀 이 재밌는 자리 한번 가볼까요? 어, 이게 다른 게 아니고 그 이 자리 가서, 자, 밀고 이제 올라서겠다. 아니면은 어, 마가 이제 들어간다. 그렇죠. 어, 이렇게 갔을 때 제가 밀었을 때 상대도 이제 반발한다. 이런 식으로 넘어서, 자, 크게 문제가 이제 안 된다 이제 봅니다. 자, 올라섭니까? 이러면은 아, 그냥 잡네요. 단순하게. <clears throat> 자, 이 마로 취한다. 어, 상으로 취하고 장군 한번 노린다. 자, 이 마로 한번 해볼까요? 어, 이 마가 이 좀 더 낫지 않을까? 자, 그 공격 형태를 계속 어, 갖추겠습니다. 이렇게 가고, 자, 그 차가 이제 그 빠질 수도 있고요. 이 경우에 따라. 자, 이 템포를 좀 늦춰볼까요? 그 마가 그 이 자리 그 갈 수도 있는데, 자, 이 잠깐 이 보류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 승부 이 호흡이죠. 어, 템포 좀 늦추고, 아, 이렇게 그 했다는 거 열면은 그 장군 치고 어, 차를 취한다. 예, 맞죠? 자, 지금 이 한 칸 이제 빠질 것인가, 어, 이 자리 갈 것인가, 이 보고 있는데요. 자, 이 내드리고 이 공격을 좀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그 장군 칩니까? 그렇죠? 그 하나 이거 내드린다는 얘기입니다. 어, 병 하나 내주고 그 차가 취하겠죠?
자, 상이 떠서 이 가볍게 어, 살을 취하고, 자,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살을 취하고, 음, 일단은 이 잡습니다. 어, 이 상을 잡겠죠. 아, 이 잡으면은 그 사가 이 상을 취하면은 그 마장의 외통입니다. 이 못 잡네요. 이 궁으로 잡기도 좀 불편하죠. 아, 그래서 이 막았는데, 자, 이 포가 이 조를 취하죠. 그 장군 치는 거, 어, 별거 이제 아니죠. 이 다리가 이제 두 개니까. 자, 잡습니다. 아, 그냥 잡네요. 예. 자, 다시 넘고요. 자, 살을 한번 칠까 이, 이 생각도 좀 가져보는데, 자, 이 천천히 한번 둬보죠. 지금 이 궁이 이 올라서야 됩니다. 그 아니면은 이 모으거나 이 조리 이제 하나 이 들어가죠. 아, 이 잡죠? 이 좀 실수죠, 이거는. 어, 잡을 수 있고, 아니면 그 살을 이렇게 거는 수가 있는데, 이 그 전에 자, 이 가볍게 한번 어, 취하고, 포가 이렇게 넘다는 얘기인가요? 아, 상이 어, 그 마랑 그 차랑 이제 걸었다. 자, 이 좋아요. 그 이 자리 가서 이 외통 보자 이제 하면은 어떻게 둡니까, 이 상대분? 이거 잡을 시간 없죠? 자, 이거 말을 잡고 싶은데 외통입니다. 아, 자, 이러면 그 차가 이 살을 취하고 이 외통입니다. 갈 자리가 여긴데요. 그 다시 그렇죠? 그 차가 이 들어서면은 어 이제 외통입니다. 중앙 가면 이제 외통 맞죠? 어, 궁으로도 못 취하죠. 어, 마로도 이제 못 취하죠. 자, 이 수고했습니다. 어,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입니다. 자, 제가 후습니다. 원앙 마차림 갈게요. 상대분 기마 선수고요. 자, 이런 분입니다. 어, 기마가 나왔습니다. 마진출 같은 쪽에 마가 한번 나, 아, 면상한다는 얘기인가요? 포 한번 넘고 못 취하죠. 아, 면상이다. 자, 이 좋습니다. 어, 상대 의도대로 이렇게 더 드리죠. 이 고등만 이제 나오죠. <clears throat> 자, 이 마 한번 진출.
그렇죠. 그 여기서 이 두 가지인데, 이 마가, 어, 나가는 수가 있고, 어, 이렇게 올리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가지 선택이 다 강한데, 자, 말을 한번 올려볼까요? 아니면 그 병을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요? 음. 자, 이 취하면은 이 중앙 가서, 어, 마 하나 잡자, 이 그 얘기입니다. 갈 자리가 이제 없으니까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대응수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해놓고, 어, 지금도 이 두 가지가 이제 다 가능하죠. 이렇게 말을 먼저 쫓고, 아니면 이, 어, 마가 이제 나가고. 자, 먼저 쫓고 이런 자리 이제 가게 만들고, 자, 병을 이렇게 올리고, 예, 자, 이 모아서 이 두신다. 지금 그 차기를 여는 순간에 좀, 어, 안 좋은 꼴이 됩니다. 제가 지금 마가 이제 나가는 게 이제 맞는 수순이고요. 자, 지금은 뭐 크게 이 열어도 이 상관이 이제 없습니다. 자, 농포전 이제 해봐야, 어, 가볍게 받아주면 이제 그만이고. 음. 자, 이 자리 선택할게요. 자, 밀어서 이제 공격하는 맛이 좀 생겼고, 그 전에 이 궁 한번 내리겠습니다. 내리고, 자, 좋아요. 자, 사 올리고, 그 귀상 간다는 얘기입니다. 아, 올려서 그 열겠다, 이런 식으로 이 연단 얘기죠. 자, 이 좋아요. 이 상 진출. 그 이렇게, 어, 상이 이제 나오, 나오겠다. 그 차가 한번 이 빠져봐요. 그러면 이 못 나오게. 그러면 그 상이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 이 마가 이제 나와야겠죠. 그렇죠? 자, 이 병 한번 올리고, 자, 상이 이렇게 나오면은, 자, 피해주면 이제 그만이죠. 자, 일단은 뭐 이 상대가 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드리죠. 음, 포도 한번 넘고요. 자, 그 다시 한번 이 넘어서 그 유인구 한번 던져볼게요. 이 과연 이 포가 그 살을 취할 수 있을까? 자, 이 물어보는 이제 한수인데요. 자, 일종의 그 이 낚싯밥이죠, 이거는. 그 상대가 이 포로 이 살을 칩니다. 이 어떻게 됩니까, 여러분들? 아, 이 못 칩니다. 이 봤어요. 이거 취하면은 이 차를 이렇게 걸죠. 어, 그래서 그 잡기가 이제 어렵죠.
아, 이, 왜 갔을까요, 여기는? 자, 좀 이해가 좀 안 가는 한 수가 이제 나왔는데, 자, 이 병 한번 올리겠습니다. 자, 양기상까지. 자, 어, 면상과 그 양기상 이 대결이 됐는데요. 음. 아, 예, 빠졌네요. 자, 삼 번. 그 차기를 여는 게 좀 싫다, 이, 그 얘기죠. 자, 형태 어느 정도 갖춰놨는데요. 그 차가, 자, 사선까지 이, 어, 가서 이 힘을 좀 보태고, 자, 이제 그 슬슬 이 전쟁을 좀 할 때가 이제 온 것 같죠, 여러분들. 그 포가 이 만약에 넘어서 이 차를 걸어요, 이 상대분이. 그 마가 이 자리 가서 그 마랑, 어, 포의 교환을 그러 나오죠. 그 상대분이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두긴 했는데, 자, 그 마랑 그 포랑 이 교환하죠. 이러면은 이 잡아야죠. 예, 취하고, 자, 그렇죠. 그 차를 이제 걸었으니까, 어, 한번 이거 받아주면 이제 그만이고요. 자, 이 자리 갈까요? 어, 상이 이렇게 나오겠다. 그냥 그 원래 예, 어, 있던 자리에 한번 가볼까? 예, 좋아요. 아, 그냥 그 둘 게 없어서 이렇게 오신 것 같은데. 자, 이 마가 이제 가서, 어, 차 하나 잡자. 이, 이렇게 그 둘 수도 있는데, 이 보류하겠습니다, 그냥. 자, 올리고. 자, 이 마로 이 선택을 좀 해보죠. 자, 이 병을 이 밀고 이제 올라가겠다, 이 그 얘기입니다. 아, 이 자리 왔는데, 자, 그 차를 걸고, 어, 마가 그 다시 이제 가고. 자, 이 좋습니다. 어, 걸면은 그 외길입니다. 여기밖에 이제 없어요. 여기는 이 상밭입니다. 그렇죠. 이 마가 이 차를 걸 수 있는데 그다지 뭐 이 다음 수가 이제 없어요. 그냥 이 병 한번 밀고요. 자, 일선자리 이제 못 오죠. 어, 상이 있으니까.
자, 이 병을 지금은 이 병 미는 수가 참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밀면은 그 마가, 어, 이제 벗어나야 하는데, 자, 이 밀죠. 이 변으로 갑니까? 아, 그 자리? 그 다시 한번 밀 수 있죠. 자, 이 뭔가 좀 좋은 수가 이게 있을 것 같은데요. 보이지가 않네. 자, 포가 당장 여기서, 어, 할 게 이제 없으니까 한번 넘고, 그 차가 지금, 어, 빠져서 이 수를 좀 내보자 이 생각 이제 할 수 있죠. 아, 이, 이거는 그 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? 그 밀면은 이거 잡겠다, 이 병을. 어, 이 안 밀죠? 자, 이 자리 가서 그 마가 취하면 이 차가, 어, 상을 취하고, 자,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 수가 가장 이 괜찮아 보입니다. 이렇게 하고, 어, 대응수 이제 안 나오면 이거 한번 누르겠다, 이 자리에. 아, 칩니다. 그냥 이 교환하자. 포로 받나요? 자, 마가 이 들어간다. 아, 차가 이 자리 오겠죠? 그리고 나서 이, 만약에 옵니다. 이 차가 이 말을 쫓아봐요. 자, 이 느낌적으로 이 수가 좀 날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자, 이 갑니다. 만약 이 이렇게, 어, 이 묶습니다. 이 상대가. 그렇죠? 이게 나오죠? 자, 말을 이렇게 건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다음에 이 어떻게 이제 할 것인가. 그 제가 이 노린바가 이게 인데요. 아, 나중에 또 이 장군이 있나? 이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그 차를 이렇게 건다. 그렇죠? 이게 나오죠 지금. 자, 상 이게, 어, 싫다. 이게 맞는 것도. 그러면 그 차가 이 자리에 가는 수도 이제 가능하고요. 아, 좀 더 이 안정감 있게 두기 위해서, 예, 좋습니다. 자, 상 맞는 것도 싫다. <coughs> 자, 말을 쫓으면 이 포가 있으니까 당장 이제 그렇게 둘 수 이제 없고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안정감 있게, 어, 차를 한번 쫓고 그 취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그 포가, 아, 이렇게 갔는데 여기 이 자리 이렇게 넘으면은 그 조림자 하나 이 들어가고요. 그렇죠?
이제 마가 이제 걸리고, 음, 자, 그 졸 하나 이 잡습니다. 포가 이 차가 이제 걸리니까 어떻게 됩니까? 자, 밉니까? 이 밀어야겠죠, 이거는. 그 차가 이제 걸렸으니까. 자, 이거 다시 한번 어, 취하고, 그 다시 한번 이 올려서 그 차를 또 이 거는 수가 이 존재하네요. 지금 이 마가 이게 문제가 이제 아닙니다. 지금 그 차가 이제 이탈을 좀 해야 되는 건지 아닐까? 자, 이 수고했습니다. 자, 이걸로 오늘 어, 타이슨의 단장기 시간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